이 영상에서는 Blue Prism이 ServiceNow와 Nmap을 연계해 네트워크 검증을 수행하고 모든 네트워크 장비가 제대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먼저 Blue Prism은 Nmap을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호출하여 특정 IP 대역에 대해 ping 스캔을 수행합니다. 스캔 결과로 탐지된 장비들의 IP 주소가 추출되고 이 아이피들은 work queue에 load됩니다. 그 후 Blue Prism은 ServiceNow에 로그인하여 미등록 장비가 발견될 경우 즉시 티켓을 생성할 준비를 합니다. Work queue에 담긴 각 IP 주소를 하나씩 조회하며 장비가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등록되지 않은 장비라면 Blue Prism은 ServiceNow에 새로운 incident를 생성합니다. 이 incident에는 미등록 장비 발견이라는 간단한 설명과 해당 IP 주소가 기록됩니다. 또한 장비가 속한 subnet과 기업 자산으로 등록되지 않았음을 명시하고 담당자에게 할당합니다. Blue Prism은 탐지된 모든 IP 주소에 대해 동일한 절차를 반복하여 네트워크 내 장비들이 규정을 준수하는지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각각 티켓을 발행합니다. 마지막으로 Blue Prism은 ServiceNow 세션을 안전하게 종료하고 프로세스를 마칩니다. 이때 처리된 모든 내역과 결과는 Blue Prism Control Room에서 기록 및 감사 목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info at blueprism dot kr로 문의해 주세요.